부아 체키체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 인재 영입 수준이 화제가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이재명이는 경찰 총경 신분으로 지 좆대로 정치적 행동을 하고 집단 행동을 주도했던 류삼영 총경을 세상에 민주당 인재 영입 3호로 영입해버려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도대체 씨바 더불어민주당이 생각하는 인재는 과연 어떤 인재인 것인지. 공무원이 씨바 대가리 파마하고 분칠하고, 예? 지 마음대로 정치적 행동하고 반항하고 항명하면 그냥 인재가 되어버리는 건지, 아니 조금이라도 자기들 입맛에 맞는 행동만 하면 그냥 인재라고 씨발 한자리 줘버리니까, 예? 정작 자기들한텐 저러놓고, 예? 개기고 불리한 행동하면 또 가차없이 그냥, 예? 순신체 발견돼버릴 거면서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아주 대단한 인재를 그냥, 예? 영입해버린 상황인데, 이쯤 되면 그냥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류삼영이랑 짜고 치고 와꾸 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도 드는 상황인데요. 진짜 대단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인재 영입 클래스 아주 대단한 인재 납셨습니다. 그냥, 예? 분탕 한번 치고 씨발 그냥 한자리 받는 거죠. 예? 애초에 카메라 의식해가지고 얼굴에 분칠하고 풀 메이크업에 빠마하고 나올 때 알아봤었는데, 이러다가 씨발 나중에 진짜, 예? 판사 유창훈이도 더불어민주당 인재 영입 4호로 영입되는 건 아닌지, 오늘 이재명에 이어서 송영길이까지 풀어줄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지금 네티즌들은 구역질 난다, 역겹다, 결국 한자리 했네, 결국 정치하러 간다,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세상에 경찰이었다는 인간이 어떻게 저런 범죄자 밑에서, 예? 한자리 받으려고 굽신거린다는 게, 민주당은 씨발 왜 이리 뒤통수 치고 배신 때리고 어그로 끄는 그런 애들만 바글바글한 건지, 진짜 대단한 인재 영입이 아닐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